문제는 이제 한글 책도 잘 안 보는데 어, 영어로 된 책을 얼마나 읽겠느냐, 이제 그게 좀 문제긴 하죠. 안녕하세요, 채널 모아지입니다. 오늘은 영어 사전, 타이핑이 필요 없는 전자사전이라고 나오고 있는 다국어 펜사전 딕펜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딱히 항상 물건을 보여드리려고 산 적은 한 번도 없고요. 근래 집에 갔더니 아내가 신기한 거 있다고 하면서 이거 보여주더라고요. 가격을 찾아봤는데 이렇게 육만 칠천 원이고 아내는 당근을 통해서 이만 오천 원? 이만 팔천 원? 뭐 이렇게 주고 샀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색깔은 이렇게 세 가지 있는 걸로, 저라면 아마 빨간색 샀을 것 같아요. 어, 일단 딕펜이라고 하는 어플을 까시고요. 제품 사용 방법은 좀 일반적이고요. 그렇게 어려울 게 없고, 충전을 하시고, 충전은 오 핀이에요. 오 핀 충전하고 전원을 한번 누르면 켜지고 한번, 한번 누르면 꺼지거든요. 켠 다음에 깜빡거리면 이제 페어링을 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뜻이고, 거기에서 이제 나오는 것 중에서 에이치씨 영육이라고 되어 있는 거를 페어링 하시면 됩니다. 연결이 되고 나면은 이렇게 불이 더 이상 깜빡이지 않고 이렇게 들어와요. 그리고 설정에 가시면 이제 입력 언어라든지, 입력 언어는 영어, 뭐 프랑스어, 독일어, 스페인어 이렇게 돼 있고, 연결 사이트는 구글 번역과 이제 네이버 사전 둘 다 이용할 수 있습니다. 네이버를 이용해서 한번 써볼게요. 영어, 그리고 그리고 제가 배터리는 얼마나 줄어드는지 켜놨는데 한 시간에 십 퍼센트 정도 줄어드는 걸로 보이는데 정확하진 않고요. 화면에서는 이걸 댔을 때 조금 미끄러짐이 있거든요. 이렇게 이게 이미지를 사진으로 찍는 방식이라서, 카메라로 찍어서 전송하는 방식이라서 펜으로 찍어서 보낸 이미지가 여기 있단 말이죠. 여기서 가운데 있는 단어를 하나를 추출, 인식을 해서 여기에 이제 단어 뜻을 표시를 하는 겁니다. 단어가 사실 너무 커도 안 되고요. 너무 작아도 안 되고, 영어로 된 책으로는 인식이 비교적 잘 되더라고요. 네이버 사전이기 때문에 발음도 들을 수가 있습니다.
Namely.
평을 보니까 뭐 인식이 잘 된다, 안 된다 그런 글들이 좀 있긴 하더라고요. 제가 봤을 때는 비교적, 어, 인식은 잘 되는 편이고, 다만 이제 알파벳 중에서 연결돼 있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면 이렇게 예쁜 글씨인데 지금 보시면은 지금 T랑 I랑 연결돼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이런 경우에는 좀 인식이 덜 되는 경우들이 있더라. 보니까 알파벳끼리 이렇게 명백하게 떨어져 있으면은 다른 걸로 인식을 해서 잘 인식을 하는데, 이렇게 연결이 돼 있는 경우에는 인식을 못하는 경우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폰트에 따라서 인식을 못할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고, 단어가 크기에 비해서 너무 길다거나 위아래로 길다거나 하면 이미지가 제대로 안 찍히기 때문에 그런 또 인식이 안 되는 경우들이 있더라고요. 팔에서 한 십칠 정도 폰트 사이즈면은 다 인식을 잘 한다, 그런 식으로 이야기들 하시더라고요. 어, 인식했죠?
Function.
음, 이렇게 됩니다. 조금 요령은 있어야 될 것 같고, 요리조리 하면은 아주 안 되는 건 아니고요. 그래서 확연히, 어, 화면으로 하는 게 더 약간 불편하고요. 책으로 하는 게 더 좀 쉽지 않나. 화면은 좀 미끄러지는 편이거든요. 이게, 이게 누르면서, 이게 누르면서 이렇게, 이렇게 좀 미세하게 움직이면은 이미지가 잘 캡처가 안 돼서 인식이 잘못되는 경우들이 있는 것 같다.
휴대폰 잠금이 풀려 있으면 바로 이렇게 단어가 떠요. 바로 뜹니다.
Business.
어떤 이런 물건이 있다, 강력 추천한다 이런 건 아니고 크리스마스도 오고 하니까 아이들한테 이런 선물 주면 어, 별로 안 좋아할 것 같긴 하네요. 요즘 장난감 하나도 뭐 삼만 원, 사만 원, 오만 원도 우스운지라 어, 버리지만 않는다면 꽤 유용한 물건이 될 것 같습니다. 뭐 어른이 쓰든 아이가 쓰던. 문제는 이제 한글 책도 잘 안 보는데 어, 영어로 된 책을 얼마나 읽겠느냐, 이제 그게 좀 문제긴 하죠. 어쨌든 당근에서 아내가 삼만 원 안 되게 주고 샀다는 물건 한번 보여드렸어요. 제가 봤을 때는 제가 공부, 제가 책을 안 봐서 그렇지 어, 물건은 괜찮아 보이네요. 영어 공부를 새롭게 시작한다거나 가볍게 뭐 원서 책을 읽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이상입니다. 그리고 쓰면서 알게 된 것들 몇 가지 더 말씀을 드리자면은, 단어를 검색하고 나면 근데 단어장에 추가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추가를 할 때 이제 로그인을 하고 되는데, 로그인해서 제가 지금 로그인을 했는데 로그아웃이 안 돼요. 그래서 지금 이 상태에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플에서 연결할 것인지 여기 그냥 자체에서 로그인할 것인지를 물어보거든요. 네, 로그인 어플에서 로그인을 누르면은 그냥 이 프로그램 자체가 다운되어 버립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 밑에 있는 네이버 쪽에서 네이버 아이디 적고 비번 적는 쪽에서 로그인을 하셔야 돼요. 조금 꺼림칙한 부분이기는 한데, 그리고 나니까 네이버 측에서 문자, 어, 네이버 측에서 이메일이 오더라고요. 로그인한 게 맞냐고. 그래서 저는 일단 맞다고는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고 나면은 단어를 내가 찾은 거를 추가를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저장, 폴더도 만들 수 있고, 그럼 나중에 내가 공부한, 내가 다시 찾았던 단어들을 보고 싶다 하면은 다시 볼 수가 있습니다. 네이버 사전에 있는 기능이고요. 이거를 그대로 이용할 수가 있다.